일월 구일 토요일, 예수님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세례를 받았을 때 예수님께서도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이 기도하고 계실 때 하늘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성령이 비둘기의 모습으로 예수님께 내려왔습니다. 하늘로부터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너로 말미암아 기쁘다 라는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오늘은 큐티아이 삼십이, 삼십삼 페이지를 보면서 함께해요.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안녕! 오늘은 일월 팔일 토요일이고요. 오늘도 역시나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기 위하여서 함께 큐티아이를 참여한 친구들 모두 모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신나는 말씀 속으로 목사님과 함께 떠날 준비가 됐나요? 떠날 준비가 됐다고요? 좋아요. 함께 목사님과 말씀 속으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큐티아이 삼십이, 삼십삼 페이지를 보면서 함께 할 건데요. 오늘 말씀의 제목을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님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대요. 우리가 어제 세례 요한이 어떻게 예수님이 오시는 길을 준비했는지 함께 배웠어요. 기억이 혹시 날까요? 바로 세례 요한은 사람들에게 자, 여기 보세요. 이제 곧 예수님이 오실 거거든요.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인데 이제 곧 예수님이 오실 거예요. 우리는 무엇을 하면 되느냐? 바로바로 회개하면 됩니다. 우리의 모든 잘못들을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회개를 하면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겁니다. 회개한 사람들은 모두 오십시오. 제가 세례를 베풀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오실 길, 예수님이 오실 길을 미리 준비했었다고 함께 배웠어요. 그런데 이 요한에게 엄청난 일이 생기게 되었어요. 바로 예수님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오셨거든요. 바로 이 세례라는 건 어떤 거냐면 지금은 우리가 목사님께서 손에 물을 살짝 묻히셔서 머리에 안수하시는 걸로 세례가 아주 아주 짧고 간단하게 끝나지만 이 당시에 세례라고 하는 건 물에 풍덩 빠졌다가 일어나는 게 바로 세례였어요. 물에 빠졌다가 일어난다라는 건 죄가 물에 씻겨 내려간다. 이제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니다 라는 의미로 물속에 풍덩 빠졌다가 일어나는 게 바로 세례였거든요. 지금이랑은 조금 다르죠?
근데 이 세례를 베풀 수 있는 사람은 누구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던 선지자, 바로 목사님들과 같은 사람이 세례를 베푸는 거였어요. 세례라는 건 죄 있는 사람이 받는 거였어요. 물에 빠졌다가 일어나고 기도를 받으면서 더 이상 죄를 짓지 않는 죄인에서 벗어난 삶을 사십시오 라고 하는 게 바로 세례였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나아가셨어요. 바로 세례를 받으시려고요. 그런데 예수님은 죄가 있으신 분인가요? 없으신 분인가요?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에요. 다만 아주 아주 연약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러 오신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이곳에 오신 그런 분이셨죠. 그래서 세례 요한은 깜짝 놀랐던 거예요. 예수님, 저는 감히 예수님의 신발끈조차도 쳐다볼 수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 어떻게 제가 예수님께 세례를 베풉니까? 아닙니다. 예수님, 저에게 세례를 베풀어 주세요. 제가 받겠습니다. 라고 했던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세례 요한에게 강력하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당신에게 세례를 받으러 왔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세례를 받았지만 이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실 때 아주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어떠한 일이 일어났냐면요. 바로바로 하늘이 열렸어요. 하늘이 열리더니 성령님이 비둘기와 같은 모습으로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는 그곳에 빛을 쫙 내려주셨어요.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세례를 받으신 것에 대해서 매우 기뻐하셨다는 뜻으로 성령님이 비둘기와 같이 빛을 쫙 내려주셨던 거예요. 정말로 신기하지 않나요? 그렇게 하늘이 열리면서 하늘에서 소리가 나기 시작했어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너로 말미암아 무척이나 기쁘다 라고 하면서 하늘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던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정말 놀랍죠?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서 세례를 받으셨어요. 아무런 죄가 없으신데도 말이죠. 오늘은 그 예수님과 세례를 베풀었던 세례 요한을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만들어 볼 거예요. 그리고 하늘이 열리고 비둘기가 빛을 비추면서 내려왔었던 그 모습까지도 우리가 함께 만들어 볼 거예요. 가장 뒤편에 보면 삼십이 쪽이라고 하는데 만들기 활동이 준비가 되어져 있어요. 두 장에 걸쳐서 이렇게 뜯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도 뒤편에 있는 만들기 활동을 한번 뜯어와 볼까요?
아, 삼십이 쪽 위에 보면 이렇게 사십일 쪽에 그림이 하나가 있는데 이거는 그대로 남겨둬도 좋고 혹시나 뜯어졌다면 뜯어서 이 큐티아이 사십일 쪽에 끼워 넣어주세요. 그래야 나중에 안 잊어버리고 우리가 함께 활동할 수 있으니까요. 자, 모두 다 준비가 되었으면 목사님과 함께 만들어 볼 건데요. 오늘의 준비물을 소개합니다. 두구두구 바로 이렇게 잘 뜯어준 종이들과 풀, 그리고 색연필이 필요합니다. 모두 다 준비해주세요. 자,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건 무엇이냐면요. 바로 예수님과 세례 요한이 투명한 옷을 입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이 색연필을 가지고 예쁘게 세례 요한과 예수님을 색칠해주세요.
그 얘기 들어봤니?
아, 그리고 비둘기도 빠짐없이 색칠해주세요.
구주가 나셨대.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에서 태어나셨대.
하얀 색깔 비둘기가 좋아요 하는 친구들은 흰색 비둘기로 해주셔도 좋고요.
아주 오래전부터 예언되었던 그 일 오늘 바로 이뤄진 거야.
우리 세례 요한과 예수님을 예쁘게 색칠해주세요.
그 얘기 들어봤니? 우릴 위해 구주가 나셨대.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에서 오늘 태어나셨대.
자, 모두 다 색칠했나요? 그 다음으로 해야 할 것은 바로바로 무엇이냐면요.
우릴 죄악 가운데 버려둘 수 없어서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 내려오셨대.
따단! 여기 구름처럼 보이는 거 있잖아요. 요것을 요렇게 떼주시면 되는데 이 친구들을 어떻게 하느냐. 자, 여기 보면 점선이 되어져 있어요. 이 점선에 따라 뒤로 한번 접어주세요. 자, 양쪽 다 뒤로 접어주시면 요런 모양이 나와요. 구름이 이제 곧 따라란 하늘이 열리는 것을 우리가 함께 만들 거거든요.
모든 사람 소식 그
자, 이렇게 접혀진 부분은 어떻게 하냐면요. 짠! 여기 하늘 색깔에 보면 이 구름은 하늘에 떠 있어야겠죠. 요 반달 모양과 요 반달 모양이 똑같이 일치할 수 있도록 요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자, 반대편도
우릴 위해 구주가 나셨대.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에서 태어나셨대.
접어서 반달 모양 그대로 여기다 붙여주는 거예요. 자, 풀이 있다면 우리 친구들이 풀로 한번 붙여줘 볼까요?
우릴 죄악 가운데 버려둘 수 없어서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 내려오셨.
목사님은 풀이 없어서 테이프로 붙여볼게요. 자, 한번 붙여봅시다. 반달 모양을 똑같이 맞춰서 붙여주면 돼요. 그러면 하늘이 열리는 것처럼 보이게 되거든요.
땅에는 평화로다.
자, 반대편도 붙여주고
모든 사람 기뻐할 큰 기쁨의 소식 그 얘기
진한 테두리가 바깥으로 나오도록 붙여주면 돼요.
자, 다 붙여보았나요? 짜잔! 목사님은 붙여보았어요. 이렇게 구름이 있다가 어떻게 되냐면 짜잔! 열리게 되는 거예요. 너무너무 신기하죠? 자, 그러면 우리가 하늘이 열리는 것까지는 완성을 했어요. 자, 이렇게 잘 맞지 않아도 괜찮아요. 아마 우리 친구들은 잘 붙여서 맞을 테지만 목사님은 좀 삐뚤게 붙여서 이렇게 잘 맞지 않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있는 구름이 다다단 열리게 된다는 것까지 했어요. 자, 그 다음에는 요렇게 길다란 거 보일 거예요. 요 길다란 거에도 요렇게 점선이 그려져 있죠? 이 점선을 따라 접어주세요. 한 번 접고 두 번 접고, 여기도 한 번 접어주고 두 번 접어주고, 그러면 요런 모양이 나올 거예요. 요런 모양. 보이나요? 요런 모양이 나와요. 어머니의 도움을 좀 받아보셔도 좋아요. 요러한 모양으로 접어주시면 돼요. 다 접었나요? 그럼 이것도 역시나 풀을 한번 붙여줄게요.
들어볼래?
요 사이가 떨어지지 말라고 풀을 한번 붙여줄게요. 목사님은 역시나 테이프로 붙여볼게요. 풀을 좀 사놔야겠네요. <laughs> 짠. 짠, 떨어지지 말라고 이렇게 단단하게 고정을 시켜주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다 했나요?
위해 구주가 베들레헴 작은
그 다음에 어떻게 해주냐면 여기 요 평평한 요 면에 비둘기를 쓱 붙여줄 거예요. 이 비둘기가 슉 내려올 거거든요.
예언되었던
비둘기를 여기다가 풀로 한번 붙여줘 보세요.
이뤄진 거야. 그 얘기
오늘은 세례 요한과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배우니까 우리 친구들이 요 활동을 하면서 아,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지? 라는 걸 다시 한번 기억해주면 좋겠어요.
수 없어서
짠! 다 붙였나요? 목사님 다 붙였어요. 요렇게 요런 모양으로 붙이게 되었어요. 요거를 어떻게 해주냐면요. 바로바로 여기 보면 이렇게 홈이 파져 있어요. 여기다가 살짝 끼워주는 거예요. 그럼 어때요? 원래는 이렇게 하늘에 이렇게 있었는데 아, 하늘이 열리면서 비둘기가 슉 조만간 내려올 거예요. 너무너무 신나겠죠? 자, 다음 활동을 해보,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은 목사님은 색칠하지 않았지만 우리 친구들은 예쁘게 색칠한 세례 요한과 예수님을 이 물속에다 퐁당 빠지게 할 거예요. 바로 이 그림이 어, 오늘 큐티아이 삼십이 페이지에 있었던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던 모습이거든요.
버려둘 수
자, 세례 요한을 여기 위쪽에다가 꽂아주는 거예요. 어떻게 꽂아주냐면 여기도 역시나 구멍이 뚫려 있거든요. 여기다가 퐁당 넣어주면 따단! 세례 요한이 들어갔어요. 이어서 예수님도 세례를 받으러 들어가실 거예요.
모든 사람
똑같이 끼워 넣어주면
큰 기쁨의 소식 그 얘기
예수님은 조금 더 밑으로 해줘야겠죠? 이렇게 되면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세례를 베푸는 것까지 우리가 함께 볼 수가 있어요. 자, 여기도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 친구들이 풀로 잘 고정시켜 주세요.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자, 그럼 이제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배운 말씀을 우리 만들기 활동으로 한번 해보았어요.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자 하늘이 열렸어요. 어, 비둘기가 떨어졌어요. <laughs> 비둘기, 성령님이 비둘기같이 오시면서 빛이 환하게 비춰졌어요. 그러면서 하늘에서 소리가 있었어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너로 말미암아 기쁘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오늘의 활동을 해보았는데 어떤가요? 너무너무 재밌고 신기하지 않아요? 오늘 이 활동을 기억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오늘의 말씀도 마음에 아주 아주 깊게 새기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이렇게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신 내용을 함께 배웠어요. 우리 친구들도 한 주 동안 예수님의 사랑을 깊게 묵상하면서 더욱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바래요. 어, 삼십삼 페이지, 큐티아이 삼십삼 페이지에 예수님이 어디서 태어나셨는지, 어디에 누이셨는지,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셨는지에 대한 활동이 적혀져 있어요. 목사님이 아래에 정답을 보여줄게요. 우리 친구들이 함께 그 빈칸에 맞춰서 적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수님은 마구간에서 태어나셨고요. 예수님은 말구유에 누이셨어요. 그리고 동방박사들이 지극히 높은 곳에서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라고 하면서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했어요. 요한은 잘못을 뉘우치는 사람들에게 물속에 풍덩 빠졌다가 일어나는 세례를 베풀었어요. 예수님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이 열리면서 성령님이 비둘기와 같은 모습으로 내려오셨어요. 여기까지 우리가 함께 배웠던 내용인데요. 우리 친구들이 잘 기억하면서 아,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셨지? 내가 세례를 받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때 하나님도 나를 보며 기뻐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우리 친구들에게도 있기를 간절히 바래요. 부모님과 아이가 함께 손을 잡고 혹은 꼭 껴안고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셨어요. 아무런 죄도 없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세례를 받으셨어요. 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도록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울게요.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내일은 주일이에요. 함께 오전 열 시에 유튜브를 통해서 우린 또 하나님을 함께 예배하도록 해요. 오늘도 굿밤 모두 모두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